안녕하세요. 딸아이 하나를 키우고 있는 30대 여성입니다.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남에게 피해 끼치지 않고 나름대로 떳떳하게 잘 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사이코 같은 남편 때문에 제 일상이 산산이 부서져 버렸네요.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해대는 남편 때문에 새벽녘까지 잠 못 이루는 날들도 많았어요. 그래도 아이 아빠라서 어떻게든 옆에 붙들어두고 정신 차리게 하려고 했는데 사람이 뭐에 씌인 건지 똥인지 된장인지 분간을 못하더라고요. 그나마 저 하나만 괴롭게 했다면 나는 없는 사람이다 생각하고 아이를 위해서 참고 견뎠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하는 짓거리를 보고 있으니 저런 아빠라면 애한테도 차라리 없는 게 낫겠다 싶어서 이혼을 결심했네요. 어려서부터 대학에 들어가기까지 저는 그런대로 풍족한 집안에서 자랐습니다. 어디 드라마에 나오는 재벌집 딸 마냥 기사 딸린 자동차를 타고 학교를 다니고 그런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물질적으로나 정서적으로나 부족함을 느껴본 적은 없어요. 그러다 제가 대학에 들어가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친정어머니가 사고로 세상을 떠나셨고 그때부터 집안이 말 그대로 무너져 내렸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늘 금슬이 좋으셨기 때문에 친정아버지가 친정어머니의 죽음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하셨거든요. 그래서 친정어머니가 떠나신 이후로 친정아버지는 술에 의지하는 날이 늘어만 갔지요. 그리고 저는 저대로 그런 친정아버지를 보고 있기도 괴롭고 그렇다고 제가 달리 할 수 있는 일도 없었기에 오로지 공부에만 매달리기 시작했어요. 남들은 인생에 한 번뿐인 대학 시절이라며 미팅부터 시작해서 산으로 들로 돌아다니기 바빴지만 저에게는 그저 사치에 불과했지요. 그렇게 4년이란 시간이 흘렀고 어느덧 제가 대학을 졸업하던 날이었습니다. 우수한 성적 때문인지 저는 교수님 추천으로 그 많은 졸업생들을 앞에 두고 강단에 서서 학교 대표로 연설까지 하게 되었는데 그 모습을 친정아버지께서 보고 엉엉 우시대요. 그리고 그날을 계기로 친정아버지는 다시 예전의 모습을 되찾기 위해 노력하시기 시작하셨어요. 이후로 10여 년의 시간 동안 저는 회사 내에서 승진에 승진을 거듭하며 인정을 받게 되었고 친정아버지는 재기에 성공하셨습니다. 두 사람 다 어느덧 안정세에 들어섰던 거지요. 그리고 하루는 친정아버지께서 먼저 저에게 이제 당신에 대한 책임감 같은 건 벗어던지고 제 인생을 찾으라는 거예요. 사실 친정아버지께 말한 적은 없지만 언젠가 제가 시집이라도 가면 친정아버지는 혼자 되실 거란 사실이 그게 늘 마음이 쓰였거든요. 그래서 결혼은 고사하고 연애는 생각해 본 적도 없었는데 친정아버지께서 이미 제 생각을 전부 눈치채고 계셨던 모양이래요.
그리고 얼마 후 아버지의 권유로 소개팅이라고 해야 할지 맞선이라고 해야 할지 아무튼 남자를 만나보게 되었어요. 아버지 지인의 친척의 아들이라나요. 시청에서 일하는 공무원으로 사람임 성실하고 우직하다는 얘기만 듣고 나간 자리였습니다. 솔직히 연애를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저로서는 그런 자리가 많이 어색했어요. 그런데 남편 쪽에서 어떻게든 분위기를 재밌게 띄워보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것 정도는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돌이켜 생각해보면 이후로도 남편이 만남이라던가 연락이라던가 먼저 이끌어갔고 저는 따라가는 듯한 모습으로 연애를 했네요. 그러다 결혼 이야기가 나왔는데 친정아버지가 워낙에 남편을 마음에 들어하셔서 그냥 결혼하는 게 당연히 맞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남편은 탄탄한 직장을 다니고 있기는 했지만 10년 차였음에도 불구하고 연봉이 4천 정도였어요. 전 7천 정도 받고 있었고요. 그리고 시부모님은 수도권에 거주하고 계셨는데 아버님은 작은 사무실에 다니셨고 어머님은 파트타임 일을 하시는 평범한 집안이었습니다. 반면에 경제적인 측면만 보자면 저희 친정아버지는 월에 1,000 정도는 벌고 계셨어요. 주말에는 친구분들과 골프도 치시고 여행도 다니셨고요. 하지만 여러 가지로 나은 조건에도 불구하고 제게 친정어머니가 안 계시단 이유로 친정아버지는 늘 제가 시부모님에게 미움을 사진 않을지 싫은 소리를 듣진 않을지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결혼할 때도 한사코 괜찮다는 저를 만류하시고는 30평대 아파트를 해주셨지요. 그렇게 결혼을 하고 한동안은 여러 가지로 안정된 생활을 해나갔어요. 열렬히 사랑해서 한 결혼은 아니었어도 드디어 내 가정이 생겼다는 만족감도 컸고요. 시부모님도 저를 복덩이라 부르며 예뻐해 주셨지요. 하지만 소위 집해온 끝발이라고 해야 하나 그런 건 얼마 안 가더라고요. 어느샌가부터 저는 친정어머니가 없었으니 집 정도는 해오는 건 당연한 거였고 남편은 장모사랑도 못 받는 불쌍한 사람이 되어 있었거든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일적으로나 뭐로 보나 제가 남편보다 훨씬 바쁜 상황이었는데도 어머님은 툭하면 별것도 아닌 이유로 저만 오라가라 하시대요. 남편이 굴러코 하는 김장김치를 좋아하니 와서 배워라. 이모님 오셨으니 와서 인사드려라. 말이 좋아 인사드리는 거지. 와서 이것저것 잔심부름하란 부름이었지요. 그렇다 보니 이러려고 결혼한 건가 싶은 생각에 지치고 우울해지고 차라리 혼자 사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대요. 그래도 친정아버지가 걱정하실까봐 차마 이혼은 엄두가 나질 않았어요.
그러다 결혼 생활 2년 만에 아이를 갖게 되었습니다. 원래 아이를 가질 생각은 없었는데 그날따라 회식하고 온 남편이 어찌나 달려들던지 도무지 제 힘으로 어떻게 밀어낼 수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임신이 되었더라고요. 다른 여자들은 임신했다고 하면 좋아하고 기뻐하던데 저는 그런 감정보다는 제가 좋은 엄마가 될 수 있을지 걱정이 컸어요. 그래도 남편을 비롯해 양가의 임신 소식을 알리니 다들 제 예상보다 훨씬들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제 결혼 생활에 있어서 의지라고 해야 할지 마음을 다잡았네요. 그러다 작년이었어요. 친정아버지가 사업을 정리하시고 이후로 부쩍 적적해 하셔서 제가 자주 찾아뵙던 시기였지요. 친정아버지가 사업을 정리하신 이유는 언젠가부터 어려운 이웃들을 돕기 위한 사회활동을 해보고 싶으시다 하셨거든요. 이미 노후 준비도 다 되어 있으셨고 저도 저대로 제 밥벌이는 넘치게 하고 있었으니 아버지의 꿈을 응원해드리고 싶대요. 그래서 제가 조금 부추긴 면도 없잖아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정리하고 나니까 어딘가 허전하다며 아쉬워하시길래 제가 틈틈이 찾아뵌 거예요. 그리고 그 시기에 남편은 한창 운동에 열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당시 바디 프로필이라고 해서 근육을 만들어서 사진을 찍는 게 유행이었는데 자기도 그걸 해야겠다면서요. 그래서 한 번 할 때마다 8만 원씩이나 내가면서 일주일에 3번씩 헬스장을 다니대요. 대충 계산해봐도 한 달에 100만 원은 우습게 깨지더군요. 하지만 제가 그렇게까지 해야겠냐고 하니까 자기가 돈만 벌어오는 기계냐면서 자기도 자기 좋은 것 좀 하고 살게 내버려두라고 말 그대로 생난리를 치는 거예요. 어처구니가 없어서 그래 마음대로 해라 하고 내버려뒀습니다. 솔직히 그것도 한두 달이지 하면 얼마나 하겠냐 싶었으니까요. 그런데 이게 웬걸. 하루는 남편이 할 이야기가 있다더니 공무원을 때려치고 헬스장을 해야겠답니다. 자기가 운동을 몇 달 해보니까 적성에 너무 잘 맞는다면서 자기도 자기 좋아하는 일을 업으로 삼고 싶다고요. 그렇지만 저는 남편이 안정적인 직장을 포기하겠다는 것도 걱정스러웠고 무엇보다 헬스장을 열 만한 여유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현실적인 조건들을 조목조목 갖다 대며 안 될 것 같다고 했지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진지하게 생각해보지도 않고 무조건 안 된다고 하는 게 어딨냐면서 떼를 쓰는 거예요. 정말이지 가뜩이나 딸 하나 케어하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나이는 40씩이나 먹어가지고 헬스장을 차려달라는 남편을 보고 있자니 기도 안 차대요. 그러더니 급기야 남편이 미친 소리를 했습니다. 그날은 친정아버지 생신이라서 저와 남편 그리고 딸애까지 다 같이 모여 식사를 했는데요. 남편이 뜬금없이 저희 아버지더러 장인어른 많이 외로우시죠 하고 말을 꺼내는 거예요. 평소엔 생전 살가운 말 한마디 하지 않던 남편이라서 갑자기 왜 저러나 싶어 제가 남편을 쳐다봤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마치 준비라도 해온 듯이 저나 아버지의 반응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해서 자기 할 말만 이어가더라고요.
남편이 장인어른 이참에 친구분들 많이 계신 곳으로 이사를 하면 어떠세요 하길래 제가 그게 어디냐고 어디 고향으로라도 내려가시라는 얘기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요새는 요양원도 잘 되어 있다대요 그러는 거예요. 순간 남편이 미쳤나 싶어서 요양원이 뭐 하는 덴지 몰라서 그러냐고 제가 화를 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얼굴색 하나 안 변하고 자기가 왜 모르겠냐입니다. 그리고는 자기가 하는 일이 뭔지나 아냐면서 오히려 저한테 짜증을 내더라니까요. 친정아버지는 당황하신 얼굴로 요양원이란 단어를 몇 번 곱씹으시더니 내가 지금 거길 가야 할 필요가 있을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슬픈 눈으로 허탈하신 듯 한숨을 푹 내쉬시는데 그 모습을 보는데 제 가슴이 정말 갈갈이 찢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저는 도무지 끓어오르는 화를 주체할 수가 없었기에 일단 아버지더러 대꾸해줄 가치도 없다고 신경 쓰지 마시라 했어요. 그리고는 남편더러 집에 가서 마저 이야기하자고 당장 따라 나오라고 했지요. 그렇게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남편더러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런 소리를 한 거냐고 물었어요. 그러자 남편이 저더러 잘 들어보라면서 하는 말이 장인어른 은퇴하시고 제가 너무 그쪽에 시간도 많이 쏟고 신경도 많이 쓰고 그래서 어머님이 절 안 좋게 보신답니다. 그리고 아무리 제가 그렇게 해도 장인어른은 저 없을 땐 혼자이지 않냐면서 그러니 이참에 장인어른은 요양원에 모시재요. 그러면 요양원에 또래분들 많이 계시니 심심하지도 않으실 거고 제가 자주 들여다보지 않아도 될 거라나요. 그리고 장인어른 집을 팔아서 그걸로 헬스장을 차리면 될 것 같답니다. 자기가 부동산에 알아보니 장인어른 사시는 아파트가 거의 10억 가까이 가더라면서 그거면 번듯한 헬스장을 차릴 수 있고 그렇게 돈 벌어서 요양원비 내드리면 될 거 아니냐대요. 남편은 이 내용을 그동안 혼자 얼마나 이리저리 머리통을 굴려가며 생각을 했던 건지 제 반응은 신경도 안 쓰고 마치 외운 듯이 줄줄줄 읊어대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남편의 모습에 저는 정이 떨어지는 정도가 아니라 당장 어떻게 해버리고 싶을 정도로 치가 떨렸습니다. 제가 왜 우리 아빠 집을 팔아서 당신 헬스장을 차리냐고 미쳤냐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답답하다는 듯이 어차피 장인어른 돌아가시면 그 아파트 우리 거 되는 건데 뭐가 문제냐입니다. 양팔은 물론이고 등줄기에까지 소름이 끼쳤고 저는 남편더러 그런 생각을 하고 사는지 꿈에도 몰랐다고 당신 같은 인간하고 한 이불 덮고 산 내가 미친 X라며 더는 상종도 하기 싫으니 당장 내 집에서 나가라고 했어요. 어차피 집은 친정아버지가 해주셨고 제 단독명의였으니까요. 그리고 다행히 저는 남편이 못 나간다 안 나간다 버틸까봐 걱정했는데 남편은 남편대로 애 앞에서 제가 자기한테 말을 막 했다며 자기도 더는 안 참는다는 헛소리를 지껄이더니 짐을 챙겨나가더라고요.
그리고 이튿날 다시 생각해보고 말고 할 것도 없었어요. 바로 친정으로 향해서 친정아버지께 저희 집에 들어오시라 했습니다. 생각해보니 아버지 혼자시고 저도 이제 딸이랑 단둘인데 뭐하러 따로 사느냐고 이제부터 한 집에 같이 살자고 했지요. 그러자 아버지는 사위가 싫어하지 않겠냐며 씁쓸해하셨고 제가 그런 인간 신경 쓸 필요도 없다고 했어요. 남편이랑 이혼할 생각이란 말과 함께요. 아버지는 이혼은 절대 안 된다고 펄쩍 뛰셨습니다. 다 늙은 당신 때문에 딸이 이혼을 한다니 당신은 그 꼴은 못 본다나요. 하지만 저는 그런 아버지께 아버지 때문이 아니라 내 행복을 위해서 헤어지기로 한 거라고 그러니 그런 말씀은 마시라고 했어요. 그렇게 아버지 짐을 드리고 동시에 남편 짐은 죄다 끄집어서 아파트 복도에 내놓고 있는데 그때였습니다. 남편과 어머님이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더라고요. 그러더니 남편이 먼저 저더러 이게 뭐하는 짓이냐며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어머님도 같이 말이지요. 하지만 이내 제 뒤에 계시던 친정아버지를 보더니 목소리가 한풀 꺾였어요. 친정아버지께서 먼저 딸애가 자네와 이혼한다고 하고 나는 딸이 원하는 대로 하라고 했다며 상황을 정리하셨습니다. 그러자 그제서야 남편이 현관 앞에서 무릎을 꿇고는 말 그대로 싹싹 빌대요. 자기가 생각을 잘못했다면서 자긴 그저 하루빨리 헬스장을 해서 성공하고 싶은 마음밖에 없었다나요. 성공해서 저를 호강시켜주고 싶었다나. 어머님도 옆에서 당신 아들이 원래 목표가 딱 생기면 그것밖에 못 봐서 그렇다고 이번 한 번만 그냥 넘어가 주라면서 저를 달래셨어요. 하지만 결론부터 말하자면 저는 원래 생각했던 대로 남편과 이혼을 강행했습니다. 절대로 이혼은 못 해준다며 버티던 남편도 어디서 뭘 듣고 왔는지 저더러 양육비는 좀 깎아달라대요. 그러면 도장 찍는다고요. 끝까지 어찌나 찌질한 인간이던지. 그래서 한 달에 50만 원씩 받는 조건으로 협의 이혼했습니다. 솔직히 50만 원 안 받아도 딸 키우는데 아무 지장 없어요. 하지만 그래도 나중에 딸한테 네 아빠가 너를 모른 척하지는 않았다고 알려주고 싶어서 어떻게든 받아내기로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는 회사 생활하고 아버지가 딸의 양육을 도와주고 계세요. 원래는 시터를 쓰려고 했는데 아버지가 저 키울 때 생각이 난다며 굳이 당신 손으로 직접 손녀를 챙기고 싶어 하셔서요. 하지만 제가 아버지더러 혹시나 좋은 여사님이 있으시면 데이트도 하고 그러시라고 아버지를 보채고 있답니다. 한편 이혼을 하고 나서야 알게 된 게 남편은 헬스장을 하고 싶다고 저를 조르던 당시 이미 공무원을 관둔 상황이었어요. 종종 행동이 생각보다 빠른 사람이라서 언젠가 저러다 사고 한번 치지 싶었는데 말이지요. 그래놓고는 꼴에 자존심은 있어서 저한테 말은 안 하고 어머님한테 돈 받아다가 월급 행세를 했던 모양입니다. 정말이지 이혼하길 100번 1000번 잘한 것 같아요. 가끔 딸애가 아빠는 언제 오냐고 찾을 때면 미안한 마음이 들지만 그래도 딸애가 자라서 이 모든 사정을 알고 나면 저를 이해해 주리라 믿어요. 앞으로는 제가 기둥이 되어 아버지와 딸애를 지키며 살아가겠습니다.